자, 전 영상은 보셨나요? 형이랑 형수님을 보내고 저는 이제 투어를 갑니다. 그 전에 아직 점심을 안 먹었어요. 지금 한 시인데,
가서 분주하게 빨리 밥 먹고, 어, 자, 지금 한 시 오십 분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딱 한 시거든요. 음, 얼른 먹고 투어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형이랑 형수님은 지금 바로 한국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안토파가스타를 거쳐서 어, 쿠스코로 가세요. 쿠스코.
이제 쿠스코에서 마추픽추 여행도 하고, 어, 비니쿤카, 레인보우 마운틴도 이제 투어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랑 좀 이제, 어, 여기서부터 떨어지게 됐고, 그리고 이제 형이랑 형수님 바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네.
아, 정말 lucky죠. 서로가 이제 시간이 이렇게 맞아서 같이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정말 행복하게 생각하고 귀중한 시간이었다라고 항상 마음 깊숙이 내내, 되뇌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일정 끝났고 저는 다시 혼자 여행을 이어나갑니다. 밥 먹으러 우선 가시죠. 아, 너무 배고파요.
아, 오늘 진짜 엄청 덥네요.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때 형이랑 형수님이랑 왔던데 또 왔어요. 제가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해가지고, 예, 아, 얼른 주변에서 먹고 빨리 가려고 왔습니다. 아, 콜라요, 콜라. 진짜 맛있네. 오늘 가는 투어가 그 소금 호수래요, 소금 호수. 그래서 그 태어나 세계 일주인가? 음, 거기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물 안에 들어가면 소금 농도가 너무 높아서 몸이 저절로 그냥 뜬대요. 가만히 있어도. 오늘 가는 곳이 그곳인데 이제 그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에서 나왔던 곳과는 전혀 이제 좀 배경이 다르겠죠. 호수 사이즈도 좀 다를 거예요. 여기가 더 작을 수도 있어요. 네, 거길 가고, 아, 지금 사실 굉장히 신났었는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아, 아무 생각도 안 나네요, 진짜로.
정말 미안한데, 정말 미안한데 내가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요. 두 시에 투어를 가야 해서 혹시 음식이 조금 빨리 나올 수 있을까요?
이 시간 뒤가 치킨 바나나.
정말 미안한데 제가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요. 두 시에 투어를 가야 해서요. 음식이 조금 빨리 나올 수 있을까요?
Lo siento. Lo siento mucho, pero no tengo mucho tiempo ahora mismo. Tengo que hacer una gira a las dos. ¿Podría la comida salir un poco antes?
¿Qué son? Disculpe.
Two o'clock.
Ah, ok. Provecho.
어, thank you. 밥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푸짐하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우, 진짜 배부르네. 어, 배 터지겠어요 지금.
근데 매번 투어를 할 때 걱정되는 게 하나 있어요. 네, 사실 별거 아닌데 한국인이 있을까 없을까.
Hola.
Hola, ¿cómo estás? César, ¿no?
Uh-huh.
Yeah, okay. Sit down, please.
How many people?
Three.
Three. Only three. Is there any Korean?
Only one Korean.
Me. 자, 출발합니다. 어, 저 차인가 봐요. 어, 에어컨 빵빵했으면 좋겠다. 이제? 아. Hold on, hold on, hold on.
En la mañana, en la mañana y con dos fuimos como a Puri Libre, que es como el río.
아, 시원하다.
Okay, we are ready. Uh, taking the road to.
아, 한 일주일 내내 좀 빡센 스케줄 보냈더니 피로가 없어지질 않네요.
와, 저 소용돌이 봐. 와, 저거 진짜 신기하다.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더 신기하네요. 자, 도착한 것 같아요. 보입니다, 저기. Wow. 휴. 와.
Donde los paneles, sí.
아, 진짜 덥다. Is there?
Yeah, under the.
아, 그리고 우선 준비를 합시다. 선크림을 좀 발라야 될 것 같아요. Hola.
No.
No?
Solo en el rostro.
Ah, here? Only?
Aquí no.
Oh, okay.
Si es que se va a bañar.
아. 와, 엄청 더워요.
Let me over there on the
Alright. 진짜 황야다, 황야.
This plant, the name is Brea.
코카?
Brea is the name of this plant.
Oh, it's for what?
And if you press the the, the leaves, it's aromatic.
아, 아로마.
Yeah.
아, 아로마 향이 엄청나네.
And do you see the the roots? The This, this dry stick, they use this for building.
어, 어. Really means what is it?
We are gonna see where the ranger is hiding prote- for protection for, for the sun, for shadow.
어. 음.
They build structures with this.
이제 저 마른 것들은 이제 약간 다 모아서 지푸라기로 우리나라 그 집으로 해가지고 이제 좀 그늘 가리는 아니면 몸을 덮는 해서 열을 좀 그늘을 만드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저 아로마향 진짜 진하다.
Ya viene. No, las nubes. Cuando son nubes muy gruesas, ahí se hace aquí un efecto invernadero. Pero cuando hay un poco de la laguna Ceja es lo más bonito que hay. Vamos, let's go.
어, 점점 사람이 많이 와요, 이제. 아까 하나도 없었는데 여기도 있고 점점 옵니다.
Eh, Laguna Chaxa. Cuando van a Piedras Rojas.
Esas son las lagunas artificiales, nada que ver.
와, 이쁘죠?
Sí, estaban los flamingos acá hace no tanto, pero ahora están más bien en Chaxa.
진짜 이쁘죠? 와, 이거는
¿Qué pasa? Que está más restricción.
진짜 아름답다.
Esto es blanco, el blanco.
여기가 진짜 사막 위의 오아시스인데 <laughs> 점을 잘못 먹으면 이제 돼지는 거지. <laughs> 왜? 소금물이거든. <laughs> 와. 오, good camera. Hello. 어? 아, 플라밍고! 아, 저, 저거 핑크색 새. 플라밍고라는 새예요, 새. 오. 가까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아, 이거 보려나서 나는 게.
여기 이제 금지된 조항이 좀 있네요. 담배 피면 안 되고, 먹으면 안 되고, 술 안 되고. 저 맨 밑은 뭐지? No. 어, 뭐 난간을 넘어가지 말라는 뜻인 것 같은데요. 아, 여기는 보존을 정말 잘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저런 걸 보면. 자, 저기 벌써 수영하고 있어요. 여기도 시작했어요. 자, 우리도 수영하러 가봅시다.
자, 이제 옷을 좀 한복 해볼게요. 여기서 옷을 갈아입고 어, 저쪽으로 짐을 여기다 둘 것 같아요. It's not mine. 음. 선글라스 여기다 두고 가방이 계속 이쪽으로 넘어지네 이거. 어. 모자 벗어놓고 시계 차도 되는데 아, 괜히 찝찝해요. 또 고장날까봐. 시계도 여기다 놓고 놓고 지갑 시계 여기다 놔야겠다. 아, 훨씬 안전하지. 오케이.
맞추고. 아, 팔찌. 나의 부적이거든요, 이게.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수영복도 갖고 올걸. 와우, 저 bikinis. Lovely. 아, 윗도리만 벗을까? 어. 와, 그냥 뜨네.
Allí
이게 몸이 그냥 떠요, 가만히 있어도. 와, 기가 막히네. 진짜 재밌어요.
다리를 접고 싶은데 못 접겠어. <laughs> 바지 벗겨질까봐. 아, 바지가 너무 시원찮아.
와, 아, 나가기 싫다 그냥.
아, 너무 좋다. 살 타는 게 아주 그냥 다 들리네, 여기까지.
아, 와, 어, 소금물. 어, 소금물. <laughs> 아, 진짜 좋다. 진짜 재밌네요. 맘 편한 게 갈아입을 옷 다 갖고 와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the, let the sun dry you up, yeah?
어.
That will make a, a layer, a white layer protecting your skin from the.
아, 안 탄대요. 이, 이 소금물이 안 타게 도와준다네. 음. 와.
와, 이게 소금이 돼요, 지금.
La pumpkin.
보이나?
Dice que llegó hasta los flamencos, que algo se vio.
아, 이게 지금 소금이 되고 있어. 말라가지고.
¿Cómo se sienten? ¿Quieres llegar ahí?
Ya sí, podría grabar.
아, 진짜 좋네. It's, the shower booth is there.
Yeah, the there's a uh, like a staircase and a big recipient recipient of water.
It's too little far. 아, 아, 아.
That's the place of the showers and the, the toilets.
아, 자, 이제 수영 많이 했고, 아, 사실 더 하고 싶은데 다음 스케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샤워를 하러 가봅시다. 와, 지금 몸이 다 소금이야. 막 다 소금이에요 이게. 얼른 가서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움직여보죠.
너무 좋다.
저번 투어도 좋았거든요. 근데 이번 투어는 조금 더 다른 재미야, 다른 재미. 수영을 하도 하고 와도 하나도 안 추워. 시원한 바람 불고 따뜻한 햇살 있고. 아,
어, 오늘 투어 잘 왔다 진짜. 정말 좋다. 아주 싹 벗어 제끼는구만. 하, 정말 수영 잘하고 간다. 투어 할 때마다 맨날 좋대. 뭐 쟤는 맨날 좋대. 투어 할 때마다 진짜 좋아. <laughs> 진짜 너무 좋아. 행복해요.
아, 살 타는 게 느껴지는 것 같다. 아, 나 애기 피부인데 씨. 얼굴만 탔지 지금. 빨리 얼굴이랑 몸이랑 따로 놀잖아. 둥둥 떠다녀 얼굴만. 씨부럴. <laughs> 하도 많이 타가지고.
하, 씻고 왔습니다. 아, 깨어나라. 자, 이번엔 스낵 타임입니다. 스낵 타임. 어, 수영하고 나니까 졸리네.
Cheers.
Salud. Sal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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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ud.
Gracias. Por favor, compartamos todo.
Pero la empanada estaba muy buena. Yo le tenía cero fe.
Ah, bueno, ¿cierto?
¿Dónde la compraron?
De fanático de la empanada. 이 한 잔 먹는데 안주가 이거야. 하, 너무 좋습니다 정말. 이제 저는 이제 돌아가요 숙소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바이바이.